능력에 따라 베풀어라. 사람이 사는 가장 바람직한 모습은 능력에 따라 베푸는 삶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와서 구걸하거든 많고 적음을 헤아리기보다 내 형편만큼 기쁜 마음으로 베푸십시오. 보시는 물질만이 아닙니다. 웃는 얼굴도 보시이고 자리를 양보하는 것도 보시이며 부드러운 말 한마디 또한 큰 보시입니다. 나와 남이 둘이 아니라는 동체대비의 마음으로 베풀 때 그 보시는 참다운 보시가 됩니다. 이것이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이며 불심의 가장 따뜻한 실천입니다. 맺음 발원문. 오늘 하루 나의 능력만큼 기쁘게 베풀게 하소서. 나와 남을 가르지 않는 동체대비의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마하반야바라밀. 구독과 좋아요는 전법활동에 동참하는 보살행입니다.